안녕하십니까. 10월 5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긴 연휴가 끝이 났습니다. 휴일 동안 계속 잠잤던 기억밖에 없을 정도로 푹 쉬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에는 너무 오랫동안 쉬어가지고 감각을 찾는다는 생각으로 조심스럽게 단타 매매를 조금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잔고가 1014만원이고요. 보유 종목은 없습니다. 모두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014만원 했어요. 마이너스 2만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마도 오늘 단타를 좀 했었는데 손실은 없었는데 수수료 부분에서 한 2만원 정도 손실이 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봤던 시장의 개인적인 견해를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인데요. 제가 우리 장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부터 계속 입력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래서 9월 30일 날 이제 9월 29일 날 저희 장이 끝났고 그날 저녁에 미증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끝나니까요. 다우지수가 대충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었고요. 코로나 재확산 우려 이 부분이 이제 좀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확진자 113명, 일본 532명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확진자도 같이 기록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10월 1일 날은 다우지수가 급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신규 부양책이 합의될 것이라는 어떤 기대감으로 해서 그 신규 부양책이 워낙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게 합의가 되면 증시 호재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증시가 상승을 했었고요. 그 다음 10월 2일 날 나스닥이 이번에는 조금 상승을 하면서 부양책 합의 기대 이쪽으로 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10월 3일 날 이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확진됨으로 해서 아주 급락할 듯한 그런 분위기였었습니다. 낮에 있었던 선물 거래에서는 미국 선물 지수가 많이 빠졌었는데 막상 장을 열고 나니까 그렇게 심하게 빠지지 않고 좀 들어 올리면서 다우가 약보합 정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가장 큰 이슈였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확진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흘러간 부분을 차트로 일단 한번 살펴보면요.
다우지수입니다. 신규 부양책 합의 기대감으로 올라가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그 코로나 확진 나오고 나서 그날이 이때입니다. 마이너스 0.48% 해서 올라가던 추세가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온 데까지가 금요일날 미증시 마감 상태였습니다. 나스닥도 한번 볼까요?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밀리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들어올리다가 지금 그 저항대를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조금 불안한 느낌을 가지게 합니다. 밑으로 빠질 것 같은 그런 이제 <clears throat> 예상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그 건강 여부에 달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일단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한 뉴스들이 그 나온 걸 그냥 제가 들은 걸 그냥 그 대충 이야기를 해보면, 확진되고 나서 백악관에서 치료를 받다가 그 다음 그 군부대로 군병원으로 급히 이송이 됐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뒤에 나오는 뉴스들을 들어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아 이러다가 내가 내 친구 누구처럼 죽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군병원으로 옮기고 나서 렘데시비르가 그 산소호흡기를 부착할 정도로 좀 심각한 환자들한테 투여한다고 들었는데요. 일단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투여를 한 건지 아니면 실제로 상황이 안 좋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렘데시비르를 두 번 투여한 걸로 지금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덱사메타손이라는, 제가 의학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이 약을 또 투여했다고 하는데요. 이건 그 산소 포화도가, 그 산소가 많이 부족해서 폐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 투약하는 약으로 나오는데요. 이 약을 투여했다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투여한 것만 봤을 때 상태가 좀 안 좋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숀 콘리 주치의가 발표하는 그 내용은 상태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우리나라 증시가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자들을 위해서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지지자들한테 손을 흔드는 나 괜찮다 뭐 이런 쪽의 그 모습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건강이 급 호전돼서 괜찮을 것이다 쪽으로가 우리 증시 시작할 때의 어떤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으로 미국 선물지수도 장중에 한 플러스 0.7 정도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일본 증시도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플러스 1.2 정도로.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포인트는 그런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의 확진을 받고 나서 미국 대통령의 어떤 그 불안감, 이런 쪽으로 해서 증시가 하락 압박을 받았고요. 오늘 우리 장이 시작되고 나서의 흐름은 트럼프 대통령이 빠르게 회복하고 있다는 쪽으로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고 들어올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나오는 뉴스들을 종합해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낙관하기는 이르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확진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74세, 우리 나이로 76세가 되는데요. 고위험군이죠. 그리고 100kg가 넘어가기 때문에 비만, 그리고 고령, 이 내용으로 해서 고위험군이고, 고위험군으로 확진된 사람이 이렇게 짧은 기간에 한 이틀 입원했다가 그냥 툭 털고 나오는 이런 경우는 아직까지 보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좀 더 치료하는 시간이 길어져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치의가 지금 발표하는 내용이 뭔가 조금 깔끔하지를 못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이면 그 개인의 어떤 정보 보호보다는 국민들의 알 권리가 더 중요하죠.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해서 바로바로 어떤 발표를 해야 되는데, 건강이 괜찮다 했다가 비서진 쪽에서 그 산소호흡기를 달아야 할 정도의 어떤 위기 상황이 있었다, 뭐 이런 쪽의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치의가 위험한 상황이 있었다 뒤에 발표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명확하게 지금 잘 발표가 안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주치의가 제대로 관리를 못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조금 상황이 안 좋은데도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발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의심이 약간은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주의 깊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이 악화되게 된다면 상당히 여러 군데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그 통치 권한이 부통령한테로 넘어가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어떤 복잡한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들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포함해서 상당히 혼란스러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전히 좀 불안한 상황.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이 적어도 병원에서 퇴원하는 이 정도까지는 지켜보고 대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다는 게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 다음 오늘 그 장중의 특징주인데요.
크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확진되고 나서 그 렘데시비르 투약했다는 부분 때문에 렘데시비르 관련주들이 제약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는데 이 부분은 뭐 크게 플러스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국을 비롯한 어떤 풍력 관련한 호재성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풍력 관련주들이 오늘 조금 강했고요. 그리고 그 트럼프 대통령이 희토류 관련한 무슨 그 중국의 의존도를 줄인다는 어떤 그런 그 법안에 서명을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로 해서 희토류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제가 이 티플렉스 그동안 계속 매달려서 매매했는데 제가 매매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다 정리하고 나서 또 이 호재성 뉴스가 터져가지고 <laughs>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느낀 거지만 아직까지 제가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건드렸던 종목들이 좀 이따 제가 단타했는 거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제가 팔고 나면 항상 올라가는 이런 그 이상한 현상이 계속 <laughs> 나와서 아, 이거 매매하는데 아직까지 좀 실력이 부족하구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큰 흐름으로 봤을 때 뭐 전략과 전술 이렇게 나누죠. 전쟁을 한다고 쳤을 때 큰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불안하기 때문에 저는 현금을 가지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오늘 보유 종목을 모두 정리해야 되겠다는 쪽으로 그런 이제 좀 전략적인 큰 그림상으로는 보유 종목을 모두 정리한다는 쪽으로 잡고 대응을 했었고요. 그 다음 이제 짧은 관점으로 단타 매매를 전술로 볼 수 있겠죠. 단타 매매를 했었는데 그 부분은 할 때마다 계속 참패를 당해서 수수료만 날리는 좀 상당히 좀 이 매매에 대한 단타 매매에 대한 어떤 실력 부족을 많이 느끼는 그런 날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매매했던 걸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금요일이 아니죠. 명절 전에 보유하고 넘어왔던 세화 PNC하고 한국 패키지는 거의 보합권에서 다 팔았습니다. 이것도 참 안타까운데요. 4,070원이니까 대충 한 이 정도 선에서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팔고 나서 이렇게 쫙 빼올리는 모습이 한번 나왔죠. 그래서 이걸 왜 팔았을까? 올라갈 때 팔지, 이런 생각이 좀 했었고요. 그 다음 한국 패키지 3,925원에 팔았습니다. 제가 3,925원에 여기서 팔았는데요. 팔고 나서 좀 있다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역시 내가 팔고 나니까 급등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급등할 때 팔았어야 되는데 팔고 나니까 급등하는 이런 현상이 나왔고요. 그 다음 제가 봐도 기가 찹니다. 일지테크라는 종목, 이 종목을 그 자동차 관련주인데요. 이 그림이 좋아서 요렇게 딱 놓고 보면 앞쪽에 여기 저항대 뚫으면 강하게 양봉으로 뽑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 종목을 그 매수를 했었습니다. 언제 매수했냐면 4,620원이요. 그러니까 4,620원이니까 대충 한 요 정도쯤에 급등하지 싶어 매수했는데 급등 못하길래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쭉 빼올리는 모습이 또 한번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티플렉스는 단타로 한번 들어갔다가 거의 약간 수익 보고 팔았습니다. 이건 밀릴 것 같아서 짧게 그냥 매매를 한번 했었고요. 그 뒤에 또 일지테크 한 번 더 매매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4,700원에 팔았는데요. 요 내려왔을 때 여기서 팔았는데 팔고 나서 또 싹 올라가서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단타 매매는 거의 뭐 수수료만 날리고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건 그 짧은 매매라서 큰 이익을 보고 한 것은 아니고요. 앞으로 이제 그 시장 자체를 저는 조금 불안하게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 확진이라는 사건은 상당히 좀 큰 사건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악재로 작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할 때는 현금이 좋겠다. 그 위험할 때 아래쪽으로 빠질 것 같을 때 인버스 종목 매매를 좀 해봤었거든요. 그 예를 들어 지금 같으면 지수가 빠질 것 같으니까 뭐 티플렉스 같은 거 한번 잡아볼까 이렇게 옛날에는 생각했었는데 이것도 제가 해보고 느낀 거지만 지수가 만약 빠질 때 얘도 같이 빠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지수가 빠질 것 같으면 현금을 가지고 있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지수가 만약 하락할 것 같으면 다 털고 그냥 현금 가지고 있다가 빠지고 나서 밑에서 잡자. 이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수가 빠질 것 같을 때는 불안하다 싶을 때는 무조건 현금화 시키는 쪽으로 그렇게 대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은 보유 종목이 없고요. 일단은 조금 지켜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시언 시스템 이 종목이 아주 강했는데요. 시간에서 상한가까지 들어갔습니다. 이 종목 노렸었는데 못 잡았습니다. 여기서 노렸었어요. 여기서 이제 요거 돌파하면 올라가지 않겠나 싶어서 노렸는데 돌파하다가 밀리길래 아 이것도 아니구나 하고 놔뒀는데 갑자기 또 쫙 올라가 버려가지고 요 종목은 조금 아까웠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그 코로나 확산에도 좀 연결이 되고 그리고 그 중소기업부 장관 박영선 장관이 서울시장 관련한 어떤 이런 부분들 대선 테마로도 조금 연결되는 것 같고 해서 아주 좋게 봤는데 요건 놓쳤습니다. 지금 상한가까지 올라가 버렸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 괜찮게 봤는데 올라가 버렸고, 그 다음 아이스크림 에듀라는 이 종목도 그 매매를 했었습니다.
이게 그 정부 무슨 그 정책 관련한 그런 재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재료로 해서 올라갈 것 같아서 여기서 잡았습니다. 여기서 잡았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서 팔았거든요. 아마 여기서 팔았던 것 같아요. 제가 팔았는데 그 다음 좀 이따가 쫙 빼올려 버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 오늘 같은 제가 봤던 종목들은 전부 타이밍상으로 제가 팔고 나서 올라가는 걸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을 좀 잘 맞추도록 열심히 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좀 생각을, 역시 실력이 부족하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장이 좀 불안해서 모든 걸 다 정리했었고요. 당분간은 일단 그 트럼프 대통령이 병원에서 퇴원해서 건강이 좀 회복된다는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단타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단타 매매 쪽으로 해서 우선 위험 관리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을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